우리는 늘 말 속에 살고 있습니다. 누군가가 묻습니다. 부처님, 왜 침묵하십니까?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때로 침묵이 가장 훌륭한 대답이다. 많은 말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말이 많을수록 오해와 상처도 깊어집니다. 감정이 격할 때, 억울할 때, 이기고 싶을 때 우리는 말을 통해 자신을 보호하려 합니다. 그러나 그 순간 잠시 멈추고 침묵할 수 있다면 스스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. 침묵은 비겁함이 아닙니다. 침묵은 가장 강한 사람의 선택입니다. 침묵 속에서 마음의 소리가 들리고 상대의 고통도 들리기 시작합니다. 말은 나를 주장하지만 침묵은 나를 비웁니다. 그 빈자리에서 지혜가 자라고 자비가 흐르며 평온이 깃듭니다. 오늘 하루 말하기 전 잠시 멈춰보세요. 말하지 않을 때 마음이 비로소 깊어집니다. 그 침묵이 바로 지혜입니다.